아, 그게 쌍주예요? 어, 어, 이거 쌍주 예쁜 거 봐요. 어, 지금 밖에서 이렇게 저 지금 요 시기에 지금 이렇게 쫙 좀 올라오는 것은 쌍주가 아주, 근데 이제 화형까지 쫙 그 수형까지 딱 잡히면 좋은데
아직 더 자라나 보네요.
한번 자라봐야 이제 알 것 같긴 한데, 저는 이 저 종이 이 파쇄지 멀칭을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오,
딴 데, 딴 데 저 뭐야 그 잡초 제거를 갖다 하고 있긴 해도 지금 이런 식으로 저 막 올라오잖아요. 예, 다 올라와요. 그래도 다 자리 잡았다, 식물들이.
그러니까요. 그래도 처음에는 많이 잡기 힘든데 지금은 그래도 잘 자라는 거 보니까 잘 잡힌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그리고 저 여기 알스메리아 같은 경우도 좀 자리를 어느 정도 잡은 것 같아 가지고요. 지금 이렇게 씨도 이제 어떤 애들은 이렇게 이제 저 적응 좀 못한 애들도 있긴 해도. 안녕하십니까. 목수국도, 목수국이 다 자리를 잘 잡은 것 같아. 이제 곧 이제 한, 한 달 정도 있으면 목수국 올라오겠죠?
수국은 다른 수국보다 늦게 피나요?
지금 그런 것 같아요. 지금 이제 목수국은 지금 이제 이런 수국들은 작년에 지금 이제 저 꽃눈이 형성이 되지만은 올해 이제 형성이 되니까 아무래도 좀 늦죠. 근데 미국 수국 같은 경우 지금 올해 지금 벌써 올라온 애들이 있더라고요.
음.
지금 이렇게 이제 올라오는데 다 올라와 봐야 이제 알 것 같아요. 심을 때 옆에 잡초를 같이 제거를 잘 해줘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은 것 같아. 지금 이제 요 옆에 여기 지금 요 하나, 둘, 세 군데를 갖다가 이제 내일 심으려나 봐요. 요 명아주 정말 이게 이제 저 그, 그 많이 자라면 이제 지팡이로도 쓸 수 있어요.
와,
예, 그렇게 지금 이거 어려서 잘 모르는데 요 옆에 있는 게 지금 몬스터구나. 아, 색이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네요. 음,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 중에서 제일 약한 것 중에 하나인데 <laughs> 이거 저 여기 다 타버린 거 봐.
아이고.
아이 정말 가슴 아파요. 어, 저 요 옆에 이렇게 지금 이렇게 그 미국 수국도 이렇게 올라온다 이거지. 그래서 음 아무튼 서둘러서 파쇄지 멀칭을 갖다가 또 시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.
요 옆에 알스트로메리아.
물을 아, 많이 안 줬나 보네요.
그러게요. 이제 많이 좀 넘어지고 보대끼네. 아, 정말 어설프게 심었나봐. 아이고. <laughs> 그래도 뭐 잘 견디고 올라올 걸로 생각을 하고요. 어, 요 옆에는 지금 이제 올라온다. 요 옆에는 이제 이렇게 이게 이제 다 가득 차기를 지금 기대를 하고 있어요. 이게 지금 작년에 추위 못 견디고 이제 죽은 가지들. 근데 이게 지금 이제 약한 거죠. 그래서 확실히 지금 이제 저 저쪽 서울에 지금 동두천 쪽에 그 수국을 심다, 심고 싶다고 연락이 왔거든요. 서울 위쪽이더라고. 그러면 이제 이런 수국은 절대 안 되고, 이제 목수국이나 그 다음에 이제 미국 수국 이제 그런 타입 이제 심어야, 나무 수국이나 미국 수국 이런 거 심어야 되지 않을까 지금 그 생각을 하고 있어요.
많이 힘들겠네요.
그래서 색깔이 이제 들어간 친구들을 잘 개발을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, 이게 그리고 목수국이 저 한 십 년 이상 키우면 또 나름 그 완전 나무처럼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그것도 이쁘더라고.
오.
음, 그렇게 하나씩 가지고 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. 아무튼
관리할 게 참 많네요.
여기 그래도 전시포로 해서 이제 내년 내후년에는 이제 되게 예뻐지지 않을까. 이게 텃밭에 이게 저 항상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보면 지금 다 이제 채소만 저 못 먹어서들 안달이야. 근데 채소만 심어서 그래도 이제 꽃을 좀 심어야 되지 않을까. 난 근데 요거 하나 지금 이쪽에 지금 해가, 해가 그 들어오는 쪽에 지금 옥수수를 심어 가지고 그 아래에 있는 친구들이 빛을 못 보는 상황이 되더라고.
음.
나 같으면 지금 요 옥수수를 요 아래쪽에 심어 놓고 해가 이제 이렇게 넘어가니까 그랬을 것 같은데, 좀 그런 아쉬움이.
네.
그래서 여기 심을 때도 그런 걸 좀 볼 줄 알아야 돼요. 아휴, 아무튼 틀밭 가드닝 돌아봤습니다. 네.